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 여기 내가 너희 구원받은 사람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참 놀라운 것은 주님은 한 사람을 구원하셨을 때 그 사람이 걸어가야 할 모든 인생 길을 계획해 놓으셨다. 말하자면 마라톤 코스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 코스대로 가야지 그 결승점에 들어갔을 때 이게 이제 그 합격이 되고 인정이 되는 것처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할 삶의 모든 코스를, 신앙의 길을 하나님이 사실은 정해놓으셨다. 나는 모르지요. 그런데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 그때그때마다 순종해서 살아가면 그게 주님이 작정해 놓으신 코스를 가는 거예요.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신다는 거잖아요. 어떤 상황마다 상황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게 있거든요. 또 순종하고 또 순종하면 주님이 작정하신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의 달려갈 길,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구원하실 때 달려갈 길을 정해놓으신 거예요. 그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래서 바울이 로마까지 가서 목 잘려 죽었는데 영광의 순교를 한 것이죠. 욥도 말하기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가는 길을 나는 잘 모르지만 주님은 아시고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이 사실입니다. 나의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신다. 그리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리고 그 길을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간섭해 주신다. 부모들이 어린 아이들을 계속 지켜보잖아요. 위험한 길로 가지는 않는지, 잘못된 길로 가지는 않는지. 사람은 자녀를 다 못 지키지만 주님은 정확하게 우리의 가는 길을 알려주시고 너를 주목해 주시고 주목해 주시고 계속 한시도 빠짐없이 우리를 지켜보신다. 그리고 훈계하리로다. 혹시 잘못된 길로 가면 징계도 하시고 책망해 주시고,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 구원을 받으면은 우리 영혼은 양이 되는데 육신은 아직도 말이고 노새와 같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갈과 굴레로 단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 심령 속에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로 가고 싶으나 육신은 가기 싫은 거예요. 막 자존심 내세우고, 그리고 막 사람 고집 부리고 좀 불순종하고 싶고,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 자갈과 굴레가 필요한 것입니다. 시편 139편 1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 시편의 기자는 다윗인데 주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히스기야도 그런 기도했죠. 주님, 내가 주님 앞에 행한 모든 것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자기 병 고쳐달라고 기도할 때 저도 가끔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아시지요? 제 마음 주님 아시지요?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주님 제 마음, 주님을 향한 마음 주님은 아시죠? 그런 기도를 가끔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 모든 우리의 삶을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그래서 신실한 삶을 살면서도 좀 고난과 고통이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이 위로가 될 것이고, 형식적으로 살면서 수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이 양심에 굉장한 찔림이 될 것이고 다르겠지요. 그리고 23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좀 나를, 내 마음을, 내 중심을 좀 살펴주시고 혹시 내가 나도 모르는 잘못이 있다면은 깨우쳐 주시고, 자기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돌이키질 않는 거거든요. 그 행동이 안 바뀌고 삶이 안 바뀌는 이유는 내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잘못하고 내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 태도와 자세와 말이 안 바뀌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인데, 고난과 시련의 길인데, 그러나 인생의 지름길이다. 이 길을 따라가면 가장 성공하는 지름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6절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저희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가라사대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저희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여기 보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여기 이 예수님께서 예수는 아직 저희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라. 그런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어나더라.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가라. 순종해서 가는데도 바람과 파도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고난과 시련의 바람은 불어옵니다. 왜 내가 주님 뜻대로 사는데 이렇게 고난이 있지, 고통이 있지, 시련이 있지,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주님께서 여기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는데 주님을 영접하니까 배는 곧 저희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 참 좀 여기 신기한 게 뭐냐면은 주님을 영접하니까 배가 곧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 주님을 영접하니까 배가 목적지 그냥 가버린 거예요. 주님을 참으로 영접한 사람은 인생 사실 성공한 겁니다. 목적을 이룬 거예요. 태어난 목적을 이룬 거예요, 사실은. 내 삶에 아무리 큰 고통과 고난과 시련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사람 인생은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항상 마음에 영접하고 살아갈 때 고난과 시련 때문에 뭐가 안 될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그게 지름길인 거예요. 빨리 가는 길인 거예요. 사람 계산법하고 하나님 계산법이 다르거든요. 순종해서 갈 때 고난과 시련이 있지만은 그 길은 지름길이다. 성공에 이르는 가장 큰 지름길, 이걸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은 평탄한 길은 아닌데 이건 올바른 길이다. 올바른 길. 결국에는 주님이 갚아주시는 길이다. 시편 37편 5절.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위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여기 보면 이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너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정오의 빛같이 빛나게 해주실 것이다. 그런데 육신적으로 형통하고 악한 꾀를 이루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나는 이렇게 구원받고 주님께 의지하고 정말 내가 욕심 부리지 않고 시간과 물질을 주님께 드리고 그렇게 좀 경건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데 옆에를 보니까 이 친구는 요즘 뭐지? 비트코인 해가지고 막 100만 원 투자했는데 1억을 벌었다는 거예요. 이 친구는 뭐 주식을 했는데 무슨 뭐 5억을 벌었다는 거예요. 저 누구 뭐 여기 친척 집은 어디에다가 뭐 저 천당에 분당에 땅을 샀는데 뭐 한 10억을 벌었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들으면 막 흔들려요. 하, 내가 잘못 살았구나. <laughs> 땅을 샀어야 되는데 <laughs> 헌금을 할 게 아니라 땅을 샀어야 되는데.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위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 멀리 보셔야 됩니다. 아주 멀리 안 보셔도요, 잠시 후에 판명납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대로 됩니다. 이 세상의 형통이 기쁨 아닙니다. 너무 잘 되는 거, 너무 막 무슨 뭘 투자했는데 막 땅값이 오르고 막 집값이 오르고, 저는 솔직히 뭐 집이 없고 땅이 없어서 그런 생각을 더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전 그거 별로 큰 축복이라는 생각 솔직히 안 듭니다. 왜냐하면은 그 올라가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마음이 가요. 거기에 마음이 딱 붙들립니다. 계속 신경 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올라갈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까? 거기에 계속 생각이 거기에 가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 붙잡힙니다. 그 축복입니까? 있으면 좋아요. 뭐 그걸 뭐 잘못했다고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닙니다. 아니, 샀는데 올라가면 좋죠. 우리 교회당도 땅값 많이 올라갔잖아요. 여기 뭐 길나고 얼마나 좋습니까? 뭐 이거 팔고 우리가 뭐 이거 가지고 뭐 나눠 쓸 겁니까? 올라가는 거야 좋지만은 뭐 이게 무슨 그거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그거 교회당 땅값 올랐다고 그렇게 거기에 마음 안 붙잡히는 것처럼 내가 갖고 있는 땅값이 좀 올라가 너무 거기에 붙잡힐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가지고 야, 내가 이만큼 하나님 주셨으니까 내가 이걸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좀 바쳐야 되겠다 이런다면은 이야 말씀에 붙잡힌 것이고 성령에 붙잡힌 것이고, 그런다면 그건 너무 큰 축복이 되겠지만은 세상적인 욕심, 욕망 그거 너무 거기 붙잡히는 거 그거 축복 아닙니다. 그거 없다고 너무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 그거 있다고 너무 기뻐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거 영원한 거 아닙니다. 다 지나갑니다. 제가 제 책상 머리에 써놓은 영어 문장이 하나 있어요. This too shall pass away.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있는 고통도 지나가고 영원한 거 없습니다. 이 세상 것. 거기 너무 붙잡힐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시편 37편 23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우리의 걸음을 정해주시고 모든 우리 인생길을 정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신실한 삶을 살아갈 때, 정직한 삶을 살아갈 때 넘어질 수는 있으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는 것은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내가 물질을 붙들고 막 세상 무슨 욕망을 붙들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삶을 사는 게 가장 안전한 삶이고 정말 가장 축복받는 삶입니다. 31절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마음에 자기 가진 재산 통장 금액을 헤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묵상할 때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그 주님이 작정해 주신 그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을, 그 좁은 길을 정말 그 순종해서 쭉 살다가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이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 나라에까지 갈 수 있다면 성공 아닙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 한다. 히브리서 3장 6절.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여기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14절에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6장 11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여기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작보다 끝이 중요하다. 내가 좀 신앙생활 시작할 때는 좀 곁길도 가고 넘어지기도 하고 세상도 가고, 그러나 돌아와서 주님 오시는 마지막 순간까지 끝까지 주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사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혹시 지금까지 조금 내가 곁길 갔어요. 넘어졌어요. 일어나면 돼요. 돌아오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주님 오시는 날까지 마지막 그 남은 코스를 정말 끝까지 내 믿음을 지키고 길을 걸어간다면은 잘한 것이다. 주님 칭찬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 잘 해오신 분들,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신 모든 우리 형제자매님들, 정말 한 사람도 중간에 실족함이 없이 끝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걷는 이 신앙의 길은 멀리 보고 가는 길이다. 이건 이제 제가 그냥 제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앞만 보고 가는 길이 아니라, 눈앞만 보고 오늘 하루 무슨 일 때문에 막 속상해하고, 오늘 하루 뭐 일 때문에 막 그렇게 기뻐하고, 그런 단편적인 인생이 아니고 좀 멀리 보고, 그래서 원시안이 되는, 원시안, 근시안이 아니고 원시안, 멀리 보고. 롯이 요단 동편 들을 바라보고 소돔 고모라 갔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약속 바라보고 장막에 거한 거예요. 우리는 좀 멀리 보는 눈을 가져야 되겠다. 그리고 신앙의 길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가는 길이다. 눈에 보이는 것 너무 보지 말고 안 보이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그리고 신앙의 길은 고난 다음에 영광이 주어지는 길인 겁니다. 잠깐 고난, 잠깐 고난에 경한 것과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함이니. 그래서 먼저는 고난이고 다음이 영광인 거예요. 예수님도 먼저는 초림하셔서 고난 받으시고 재림하셔서 영광 받으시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고 그러나 장차 올 영광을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고난 큰 거 생각하지 말고, 아, 장차 주실 영광이 얼마나 크면 우리에게 이 잠깐 고난을 허락하셨겠어요. 능력이 부족해서 사랑이 없어서 우리에게 고난 주신 게 아니고 장차 주실 영광이 훨씬 크기 때문에 잠깐 고난을 허락하신 겁니다. 세상을 창조할 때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스라엘은 하루가 저녁으로 시작해서 아침으로 끝나는 거 아시죠? 세상은 아침부터 저녁인 겁니다. 좋은 걸 먼저 주고 마귀는 좋은 거 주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난 주고 영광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그 정하신 그 길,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을 잘 따라가다가 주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